사랑한다고 말해보자. 아이시테로요, 마츠리.
よかった。
우와, 씨발. 야, 야, 잠깐만.
僕もだよ。イタロウくん、大好
어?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き。ねえ、イタロウくん、チューしてもいい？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
ただのチューじゃないんだよ。これは、誓いのキスだよ。
그래, 해도 괜찮아.
ほんと、不思議だね。どうして好きな人にはチューしたくなっちゃうんだろう。何度しても足りないって思っちゃう。大好きな人が目の前にいるとね、ずっとずっと一緒にいたい。くっついていたい。愛してほしいって欲求が止まらないの。これって永遠の謎だと思わない？素敵な素敵な永遠の謎だよね。
아니, 진짜,
僕にもイタロウくんにも死んでもわからないんだ。
할 말을 잃게 한다.
あれれ？イタロウくん起きしたいの？ <laughs> ダメだよ、動いちゃ。今日は僕がリードするって決めてるんだから。なんてね。安心して。後でいっぱい好きにさせてあげるからね。だから、今は言う通りにしてほしい。さあ、イタロウくん、僕を力いっぱい抱きしめて。もう、どこにも行けないくらい強く。
오, 그래. 나는 천천히 마츠리를, 밀었다? 안았다? 안았다라고 말해야 하나? 그리고 그 몸을 꼭 껴안았다. 두 번 다시 헤어질 수 없다고 할 정도로 강하게, 아주 강하게. 그녀도 그 뜻에 부응하는 듯, 질끈 감았다, 눈을. 영원, 영원히, 영원한 이 사랑스러운 시간.
ああ、か。
やっとこの時間が来たんだね。もう何度夢に見たか、わからないよ。やっと、伊太郎くんが僕のものになってくれるんだ。ずっとずっと君を見ていたよ。ずっと欲しかった。望んでた。これからはずっと一緒だよ。もう君の心は僕のものだね。僕の心は君のものなんだよ、伊太郎くん。愛してるよ。世界で一番愛してる。大好き。伊太郎くん。大好き。大好きだよ。大好き。大好き。永遠に離れないでほしいんだ。だから、僕を君のお嫁さんにして。
그래, 오, 서로 짝짝꿍 해가지고 그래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아 그냥.
僕が君を幸 せにしてあげるから。
미안해 내가.
絶対に誓うから。
내가 미안해. 내가 첫 번째 말을 좀 많이 실수한 것 같아.
大好きな人を壊すのはたまらなく快感だってこと。怖がらないで。僕はね、ずっと壊してきたから。それが当たり前なんだ。君にも同じように壊してほしいの。僕を一生忘れられないくらいに強烈に君の記憶に焼き付けてあげるから。僕の体がなくなっても、僕が君の中でずっと生きていられるように、そばにいられるように。それでね、伊太郎くん、
어?
お願いがあるの。聞いてくれる？
아니 아니 그 더 뭘 더 들어줘. 야, 이 새끼, 야, 이제 전부 다 그 그래야, 오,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 그래. 들어는 드릴게.
ありがとう。僕の首を絞めて。
어? 어? 아니, 야, 오유메상, 아니, 그니까 아내가 되겠다며. 저기요?
聞こえなかったのかな。じゃあ、もう一度言うね。
어?
太郎くん、僕を壊して。
어? 씨, 아니, 저기요? 나는 마츠리의 목에 손을 걸고 힘껏 조였다. 그녀가 그러길 바랐기 때문에 나도 전력으로 그녀에게 보답하는 거라고 생각했다. 오, 부탁받아, 아니, 간청받아서도 아니다. 사주를 받아서도 아니고, 오, 내 의사대로 했을 뿐이다. 말리, 마, 마츠리는 괴로운 듯한 소리를 지르고 있었지만 일체 정하지 않았다. 뭔가 말하고 싶어하는 걸 깨닫고 아주 조금만 손의 힘을 풀었다.
太郎くん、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뭐가 저거봐. 아니, 미친년이야 이거 완전.
すごく素敵だよ。ねえ、もっとしてよ。もっと、もっと。手加減しなくていいから。
아니, 아니,
もっと、太郎くんに首絞められたいの。気持ちいいの。もっと強く、強く締めて。遠慮とかいらないから。どうなったっていいから、太郎くん。
僕が壊れちゃうくらいに強く、お願い、お願いだから、僕を壊してほしいの。ゆたろうくん、大好きだよ。君のこと、もっと強くたいの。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정신, 야, 잠깐만.
だから、もっと、もっと強く、僕を壊して。愛してるの。愛してるから、大好きだから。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다. 분명히 나도 마츠리도 정신이 없었을 거야. 난 단지 강하게, 더 강하게 마츠리의 목을 조르는 일에 집중하고 있었다. 힘을 줄 때마다 고통을 일그러져 기뻐하는 그녀의 얼굴을 보는 것이 질리지가 않았다. 그리고 그건 순간의 일이었다. 내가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늦었고 아무것도 없다. 다만 알 수 있는 건 아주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뭔 행복한 시간이야 이 미친놈이 이거. 아니 야, 물, 어? 아니, 형? 정신을 차리고 보니 마츠리는 숨을 쉬지 않았다. 남겨진 나는 단지 거기서 멈춘 채로 그녀의 시체와 마주하고 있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부수는 것은 참을 수 없는 쾌감이라니까? 마츠리의 말이 떠올랐다. 아니, 후회해!
<laughs> 아니, 아니, 어지럽다. 진짜, 진짜 어지럽다. 게임 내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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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진짜, 와, 미친 것 같아, 진심으로. 와, 진심으로 미친 것 같아. 아니, 아니, 야, 아니, 나 솔직히 맨 마지막에, 아니, 그나마 그래도, 그 뭐라 그러지? 그, 어? 막, 아내 이야기 나오고, 막 행복했다 얘기 나오고, 막 나오길래, 아, 이 상태로 끝나? 아니, 그러니까 배드 엔딩만 아니면은, 괜찮은 건 줄 알았더니만. 아, 나 진짜. 아, 보면서 순간, 어이가 없어가지고 애들, 아니, 이게 나는 실시간으로 대충 보인단 말이야. 애들 말하는 말이. 자막으로도 보이기도 하고. 와, 뭐야. 계속 바라고 있었다. 계속 찾고 있었다. 내 소망을 들어줄 사람. 좋아하는 사람의 손으로 이 몸이 부셔지는 거.
이 세상으로부터, 삶으로부터 해방되는 것.
誰か僕を殺してよ。誰か叶えてよ、僕の願いを。僕はこの世からいなくなりたいんだ。
죽고 싶었는데 아무리 원해도 세상은 안 이루어주더라. 아니, 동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언제나 즐거운 듯이 웃고 있는 자신, 마음속에선 죽고 싶어서 안달인데. 언젠가 누군가를 웃기는 나, 마음속엔 검은 절망만이 가득하다. 마음과 몸이 모순된 거짓된 존재였다. 그렇게 나는 일그러진 채 아무리 괴로워도 사라지고 싶어도 마음이 내키는 대로 사는 것은 용서할 수 없었다? 웃고 웃고 없으면 내가 살아가기엔 여기는 어둡고 고통스러운 곳. 말을 듣는구나. 어디선가의 누군가가. 당신은 밝은 사람이라고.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나 같은 건 아무것도 모르면서? 당신의 웃는 얼굴이 모두를 건강하게 한다라고. 그렇게 몰아붙이지 마. 내 마음속도 모르면서. 당신의 주위를 비치는 태양이라고. 제멋대로인 이미지만 밀어붙이지 마. 나에 대해서 알려고도 노력하지도 말고.
僕が明るい人間だって誰が決めたんだよ。
나에 대해선 나밖에 몰라. 나는 고독하니까. 제멋대로 이미지를 강요한 사람은, 아니, 강요한 사람은 진심 알면 떠나가 버리기 때문에 나를 보지 마. 이제 나한테 상관 쓰지 마. 나를 상관 쓰지 마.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마인지 상하게 하지 마. 날 좀 내버려둬. 이윽고 상처받는 것이 싫어서 아무도 곁에 주지 않게 되었다. 이제 누구의 마음도 필요 없어. 누구에도 자신의 마음을 보이지 않아도 돼. 나에겐 이제 아무도 필요 없어. 그리고 고통스러운 여행의 끝. 드디어 만났다. 내 소망을 들려줄 거야, 너에게. 계속 너를 찾고 있었어. 여기가 내가 끝나는 곳. 편안히 잠을 드는 곳.
それは夢かうつつか。境界線は曖昧になり、一つの可能性を映し出す。どこかで咲いたかもしれない。彼女たちの別の未来。それは、マツリカのかけら。終わりを願っていた彼女が、続きを求めた先の一幕。
그러니까 이거는 그건 같은데?
その 断片を、覗き見る。
또 다른 미래의 시 같은 걸 보여주려는 것 같은데? 이 갑자기 나온 여자애가? 하여튼 그 마츠리의 또 다른 미래를, 그러니까 살고 싶어하는 마츠리의 미래시를 보여준다는 것 같죠?
물론 내가 대충 해석하기엔 그랬거든요. 하여튼간 어느 날 나는 마츠리랑 이제 놀이공원에 오게 되었다.
イタロウくん、ほら、こっちこっち。早くしないと日が暮れちゃうよ。
아직 점심 전이잖아. 그렇게 서두르다가 위험해진다고.
もう、分かってないな、イタロウくんは。時間は有限なんだよ。だったら、急ぐに越したことはないじゃないか。
마츠리는 그렇게 말하면서 내 팔을 잡아당겼다. 하, 정말 마츠리랑은 항상 이렇다. 자기 말만 멋대로 하고 있고 밑도 끝도 없이 정말 활기찬 애야.
あ、イタロウくん、あれに乗ろうよ、ジェットコースター。やっぱり遊園地のお決まりじゃないかい？
그래, 롤러코스터. 그래, 놀이공원에 꽂히긴 하지. 여러 가지 의미로.
なんだいその顔。もしかして、ビビってる？
하, 이거 보소. 쫄시전하네.
<laughs> 怒らないでよ。
내가 그런 거 쫄 것 같아?
少しからかっただけじゃないか。かわいいな。
여러 가지 의미로 고소공포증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큰일 날 소리네.
大丈夫。 僕が横で手をつ ないでてあげるから。
아이고야. 그러면서 마츠리는 활짝 웃었다. 어차피 오늘 하루 동안 마츠리에게 엄청 휘둘릴 테니까 뭐. 적어도 마츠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나는 놀아주도록 한다. 사귀어주도록 한다. 해가 기울기 시작한다. 하루 동안 놀이공원을 돌았던 우리들은 귀가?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려 하고 있었다.
楽しかったね、遊園地。僕、すごいはしゃいじゃった。
그래, 너가 즐겼으면 됐어.
特に最初に乗ったジェットコースター。あれは良かったね。何回でも乗れちゃうよ。
아마 여러 번 탔으면 남주가 기겁하지 않았을까.
イタロウく んはどうだった？楽しかった？
즐거웠어라고 대답했다. 내 대답을 듣자 마츠리는 만족스럽게 웃었다. 정말 밝은 아이라고 생각한다.
마츠리는 항상 웃고 있다. 뭐야, 내 주위를 시끄럽게 떠들고 건강하게 행동하고 그 밝기 뒤에서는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만 같은 위태로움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이 애에게 눈을 뗄 수가 없었다.
ねえ、伊太郎くん。
그러니까 너무 밝게 행동하니까 약간 뭔가 억지 텐션 내는 거가 부담스럽다는 건가?
今日ね、僕、すごく楽しかった。本当に、幸せだったんだ。
깨물듯이 마츠리는 작게 얘기했다. 그녀의 붉은 머리와 저녁 노을이 녹아 너무나도 예쁘다.
僕さ、好きな人に自分を壊してほしかったんだ。ずっと、それだけを願ってた。
아, 말하네. 그러니까 미래시로 보는 거니까 일단 죽지 않은 미래잖아, 얘가. 왠지 모르게 그걸 알아차리고 있었기 때문에 마츠리의 고백에 나는 놀랐다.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다. 나는 이 아이를 채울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을까?
でも、君 の好きな 姿があん まりにも 楽しいか ら、もう少しだけ先延ばしにしてもいいかなって、そう思っちゃったんだ。
그러니까 이 아이를 챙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주인공이 약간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好
나와 마츠리에 있어서 더한 나위 없이 행복한 미래일 것 같다.
き。好きだよ、伊太郎くん。だから、僕を壊してくれる？僕が終わりたいって思った。その時に。
야, 그렇게 무서운 말 하지 마.
<laughs> 君なら、そう言ってくれるって信じてた。
그러니까 와, 뭔가 미묘하네. 미래시를 봤다 해도 하여튼 잘 풀린 것 같다. 오늘 하루의 끝을. 이날 본 그녀의 미소는, 나한테 절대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